아, 우리 이제가 아주 뭐 지금 폭풍 성장하고 있어요. 아주 이뻐 죽겠어요. 아주 그냥. 예, 아, 뭐 손 내밀면은 바로 힘이 좋아가지고 벌떡 일어나기도 하고 그러더니만은 또 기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예, 기기 시작했고요. 이제 곧 있으면은 또 바로 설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있고요. 아주 우리 애기가 너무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이뻐 죽겠어요. <laughs> 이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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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팔팔, 양팔팔, 양팔팔. <laughs> 좋았어. 우리 팔팔이가 아주 잘 놀아요. <laughs> 일로 와봐, 팔팔 일로 와봐. 아빠한테 와봐, 아빠한테 와봐. 옳지, 옳지. 아빠한테 와봐. 어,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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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자꾸 혼자 이랬어, 혼자. 와, <laughs> 혼자 이래서, 어? 아빠, 옳지. 자, 자꾸. 옳지, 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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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이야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래서, 이래서, 옳지, 옳지. 이야, 이야, 우리 딸 잘한다. 우리 딸 잘한다. 어? 우리 딸, 악수. 와, 멋진데? 잘하고 있어. <laughs> 아이, 이뻐라, 이뻐라. 못하는 게 없어. 그지? 에. <laughs> 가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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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끔. 가끔. 우리 가끔. 어구라. 가끔. <laughs> 아, 이뻐요. <laughs> 잘해, 우리. 또 앉아보자. 손, 우와! 일어나! 일어나! 우와! 자꾸 혼자서. 우와! 대박. 우와! 오, 이게 손가락이 손잡이인 줄 아는가 보네. 수상스키 타는 것 같은데. 응? 잘하는데? 다 잘하는데? 우리 애기? 어? <laughs> 우와! <laughs> 아야, 아야! 아유, 잘해, 아유, 잘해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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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옳지, 옳지. 이리 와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우와, 양이제. 이야, 팔팔이. 오, 귀여워요, 귀여워. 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옳지, 옳지. <laughs> 우와. 이야. 이제 막 귀여워요. 와. 잘했어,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옳지. 잘한다, 우리 애기. <laughs> 어, 어, 힘내, 힘내. 우와, 우와, 결국은, 이야, 이야, 해내는구만. 우리 양이제, 양팔팔, 이야, 이제 기기도 하고, 응? 못하는 게 없네, 우리 애기. 못하는 게 없네, 못하는 게 없네.
못하는 게 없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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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으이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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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, 이봐. 이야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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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이거 뭐예요? 오, 불굴의 의지, 불굴의 의지. 그렇지. 할 수 있다. 그렇지. 이야. 꼬린 지점, 꼬린 지점. 얍. 야. 우와. 짠. 잡아. 잡아. 옳지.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이제야, 일로 와봐. 이제 일로 와봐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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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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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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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옳지. 허이. 힘. 옳지. 버텨. 우와, 한 손으로 버티기. 양팔팔이. <laughs>
일로 오세요.
어, 이게 뭐야?
일로 오세요. 그치?
이제 이게 뭘까요?
그치?
아, 아하하.
그치?
옳지.
일로 오세요.
옳지.
그치?
옳지.
어, 어.
와. 옳지. <laughs>
나 잡아보세요. 나 잡아보세요. 일로 오세요.
어이. 그 앞으로 와. 어.
그치?
그렇지.
그렇지? 나 잡아보세요.
이거 있네. 이거, 이거.
이걸 해야겠다.
옳지. 옳지. 잘한다.
그치?
오, 오, 좋아.
와, 이, 이게 더 좋아.
이야.
이게 더 좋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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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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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<laughs> 빨라졌어! 빨라졌어! 빨라졌어!
우와. 그. <laughs> 와, 잘한다, 우리 이제.
어? 빨라졌어.
어?
응?
오, 금방 다 왔어?
어.
수영해야 되겠는데?
일로 와.
수영 선수야? 얍! 이야, 잘한다, 우리 애기.
그치?
옳지, 옳지, 옳지. 와. 이야.
바꾸더라.
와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O P Q R S T U
어이!
V.
어, 저기?
어, 조기교육.
저기요?
파란색.
음, 아.
어떤 색깔을 더 좋아할까요?
색깔 그거 하는 거구나.
어떤 색깔이 더 좋을까요? 마음에 드나요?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들어요?
엄마가 아주 이제랑, 어? 눈높이 수준이 비슷해요.
네.
샤!
샹! 샹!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신났어.
이렇게 앉아서도 잘 놀지요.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힘도 좋아, 힘 좋아, 힘 좋아. 와, 장사야, 장사. 어이, 다시. 아빠 손. 옳지.
<laughs> 아이고 좋아.
아이 잘했다. 아이 잘했다.
한 어, 한 발.
오, 걷는다. 한 발 해보자.
또 한
한 발, 한 발, 또, 한 발 더.
한 발.
한 발, 한 발. 한 발, 한 발 해봐. 옳지. 옳지. 한 발 더, 한 발 더. 아이고, 잘했어. 음. 이제 곧 있으면은 서고 걷고 이제 다 할 것 같네요. 크크크크.
하루하루가 달라요.
하루하루가. 아, 왜 이렇게 또 이뻐요?
일단 확실한 건 힘이 엄청 좋아요.
그러니까.
오, 오, 뭐야?
오!
혼자 자꾸 서버려.
와, 나이스.
천천히 해도 돼.
이야.
힘이 너무 좋아가지고.
참.
대단해요. 아주 그냥.
양팔팔이. 엄지짝, 엄지짝이에요.
음, 발팔이 잡으러 먹으러 가야지. 앙냥냥냥냥냥. 앙냥냥냥.
우리 가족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팔팔이 덕분에. 팔팔아 사랑한다. 우리 팔팔이. 팔팔이 잘 키우고 있습니다.
이제 맘마 먹자.
맘마 먹자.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아.
아. 으.